오늘은 소매물도를 들어갑니다. 대상어는 전갱이하고 볼락이고요. 저번 주에 대매물도 들어가 보니까 전갱이가 꽤 있었거든요. 소매물도도 있을 겁니다. 오늘 오랜만에 여자친구하고 둘이 들어가는데요. 자기야,
아?
오늘 내가 볼락 왕삼이 잡는 거 보여줄게.
염병. 지렁이 똥꾸녕에 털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
열두 시 이십 분쯤에 소매물도 도착했어요. 일단 펜션을 잡았는데 펜션 사장님이 짐을 다 실어줍니다. 그리고 오늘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. <laughs> 좀 복잡하네요. 여기 다솔 펜션에 방을 하나 잡았어요. 어, 방 하나 십만 원이고요. 예전에 여기 몇 번 와봤습니다. 이 층이고요. 요쪽으로 방이 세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두 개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방은 꽤 있는 편입니다. 예, 침대도 있네요. 펜션 view가 좋아요. 이렇게 밖에 그 테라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에 전자레인지부터 뭐 필요한 거 다 있습니다. 자기 뭐해? 점심 준비 안 하고. <laughs> 어? 오늘 점심은 닭목살하고 충무김밥이에요. 이게 삼백 그램 있는 게 칠천 원, 칠천 원이거든요. 가성비 되게 좋아요. 예, 저기 있는 충무김밥하고 점심 준비하겠습니다. 음. 이 간장하고 소금구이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구이를 하면은, 어, 되게 간도 딱 맞고 맛있어요. 딱 절반씩 자르면 돼. 길이가. 음. 조각, 조각, 조각. 그거 안 잘렸다. 어.
이거?
아니, 그 자기 앞에 있는 거.
이거?
어, 어.
자른 건데.
반. 그리고 자기야, 저기 그 충무김밥에 무 있잖아, 무.
응.
저것도 너무 크니까 먹기 좋게 좀 잘라줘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주님 만나러 가세요.
자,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낚시하겠습니다.
먹어볼까? 음. 자기 맛표현, 맛표현. 맛표현!
저번보다 더 맛있네.
맞지?
응.
소금하고 간장하고 같이 하면 진짜 맛있다.
응.
Two hours later.
자, 점심 먹고 잠깐 쉬었고요. 요 다솔 카페라고 되어 있는 요 펜션에서 쉬고 있습니다. 지금은 낚시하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등대섬 전경 한번 보고 올게요. 와, 저기 산을 내려와서 요쪽으로 이제 쭉 내려가면 바닷길을 지나가지고 저기 등대섬을 갑니다. 여기는 이제 등대섬 가기 전에 전망대인데요. 작년 오월 영상을 보면 등대섬을 갔다 온 영상이 있어요. 하나도 안 힘들고 정말 좋습니다. 꼭 갔다 오십시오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 밤에 힘을 써야 되는데 이 등대섬 갔다 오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썼네. 저쪽보다는 포인트는 저쪽이 좋아요, 갯바위가. 근데 바람 방향이 오늘은 이쪽 갯바위를 갈 수도 있습니다. 양쪽 다 갈 수가 있는데 어, 내려가 보고 한 다섯 시쯤부터 준비할게요. 저희 펜션에서 저 윗길로 저렇게 해가지고요, 저 갯바위를 내려갈 수가 있는데 조사님이 한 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쪽 갯바위로 갈게요. 저 테트라 뒤에 그 갯바위도 괜찮습니다. 선착장에서 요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요 테트라 사이 요 갯바위도 좋아요. 딱 좋아 보이죠? 근데 요 바깥쪽 테트라 바깥쪽 저쪽 갯바위도 좋거든요. 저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 저 뒤에서 낚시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이 바깥쪽은 너울이 좀 있습니다. 바람도 불고. 그래서 오늘은 저기서 하겠습니다.
자, 이십이 분에 채비를 다 했고요. 어, 볼락루어 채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예. 특이한 거는 이제 저는 밤눈이 어두워서 케미, 예, 줄보기 케미를 다는 게 좀 특징이고요. 요쪽으로 넘어가서 아까 봤죠? 바로 저 밑에, 저 밑에서 다섯 시 반 정도 낚시 시작할게요. 자, 그러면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던져야지. 첫 캐스팅!
없어 이씨.
둘이서 열심히 던져봤는데 입질도 없고요. 아직 일러요. 이게 그 해가 너무 어 쨍쨍합니다. 좀 더 있어야 돼요. 자, 십팔 분이고요. 해가 조금 넘어갑니다. 자, 투입! 오, 저는 너무 힘드니까 고기가 나오면 그때부터 할게요.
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?
지금 이 맡겨놔가 될 게 아닙니다. 어, 우리 저녁 안주가 없거든요. 진짜 라면 한 개밖에 없어요. 어, 잡았다고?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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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얘 이상하게 잡혀올라.
저도 조금 더 감아봐봐.
몰랐는데 배에 걸렸어.
볼락 맞아요? 볼까지 지난 볼락 맞네.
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걸었대? 아이고야, 이.
소매물토에다가 숙소 잡으셨나 보네.
예, 예. 아, 부었다. 아. 제가 또 투입한다 하니까 또 바로 잡네요. 어, 이제 고기가 들어온 것 같으니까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으쌰.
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.
자, 씨알 괜찮아요? 어허, 오싸! 자기야, 금볼이다, 금볼. 아, 씨알 좋다. 이렇게 잡으란 말이야, 이렇게. 지금 시간이 삼십이 분이고요. 와, 씨알 괜찮아요. 금볼. 와, 멋지다. 아, 아, 해야지, 아. 아, 음.
지금, 아, 네, 저, 저기 노을 넘어가는 건 보여드릴게요. 와, 시간이, 와, 죽입니다, 죽여. 이 시간을 기억하시고 낚시하시면 됩니다.
어, 아니.
빠졌어?
나 뒤지세요.
커? 어, 그 발로 차면 안 돼. 자기야, 대를 넣어줘. 어, 대를 넣어줘.
고기
어, 야, 자기야, 씨. 왕상이 올라, 왕상이 올라왔다. 들고 있어.
잡았어.
자기야, 내가 잡은 거야?
아니거든. 내가 올린 거거든.
우와.
내가 올린 거다.
내가, 내가 올렸잖아.
아니, 일단 내가 잡아서 걸려서 <laughs> 쳐보는 거지.
와, 볼락 죽인다. 와, 계속 잡아. 계속 잡아, 자기야. 계속 잡아. 이야, 이 서해물도 씨알 죽이네. 와. <laughs> 나도 잡아야, 뭐야. 나도 잡아야지. 으쌰. 또 잡았다고? 나 이제 던졌는데? 와, 다 왕삼이다. 어떻게, 자기, 자기, 있어봐봐. 내 가만. 와, 어, 뭐야, 이거. <laughs> 와, 이건 청불 왕삼인데? 와, 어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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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알았다, 그래. 같이 찔리면 엄청 아픕니다, 이거. 와. 지금 많이 어두워졌는데요. 그, 저보다 여자친구가 더 잘 잡는 것 같으니까, 저 옆에서 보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이야, 역시 잘합니다.
따봉.
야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계속 잡아. 다섯 마리. 안주 좋고.
잡았어? 커? 어이구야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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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좀 잡으면 씨알이 다 좋다. 장난 아니네 여기. 아, 요거 조금 그나마 작은 게 이 정도다. 어. 앞으로 낚싯대 앞으로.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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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올려 올려 올려. 어때요? 야, 여기 금볼이 심심찮게 나온다. 이쁘다 진짜.
이제 간다.
지금 여덟 시에요. 걸렸지? 음, 저는 그 낚시를 접고 계속 그 조수를 하고 있었는데 장비가 안 좋아요. 장비가. 보자. 이제 접도록 하고요. 어, 보자. 몇 마리고. 야, 임마 이거 씨알 좋다. 아, 낚시는 다 접었습니다. 오늘의 최종조가 어, 씨알이 전체적으로 괜찮아요. 근데 막 왕삼이 이런 건 없고요. 만족합니다. 예, 빨리 들어갈게요. 여기 선착장이에요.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. 펜션에는 그 고기 손질하는 그 공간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손질을 해서 갖고 가는 게 편합니다. 아, 대충 손질했고요. 어, 방금 저기 <laughs> 펜션 사장님이 지나가면서 하신 말씀이 이제 막 큰 거 올라오는데 들어가냐고. <laughs> 자기 들었지?
어.
아, 이분들이 지금 전갱이 잡는다고 해서 전갱이 좀 잡으셨어요? 어?
전개 몇 마리 가가지고 이거.
생각이 있다.
전갱이 한 세 마리 가져가도 됩니까?
아니 요거가 그거 아니래. 요거 요거.
이거 이거.
와, 요거도 많네.
어, 금방 잡아. 가져가라고. 식가가 사십이 있네.
어, 감사합니다.
오빠야, 세 마리가 김치 하면 되겠다.
큰 거가 큰 거.
구이 하지 말고.
오케이.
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쪽이 선착장이에요. 그리고 여기 그 난간 끝, 여기서 지금 전갱이 낚시를 하고 있고요. 어, 염치불구하고 네 마리를 얻었습니다. 펜션 사장님이 가져가라 하셔가지고 씨알 이십오 전후고요. 상당히 마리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아, 참고하십시오. 아, 아니지. 그리고 <laughs> 여기 계단, 예, 여기 계단에서 <laughs> 또 손질하면 됩니다. 지금 이게 전갱이 김치찜을 할 건데요. 재료를 다 갖고 왔어요. 그 못 잡아서 문제였는데 어, 얻었기 때문에. 오, 덮어놔봐. 자, 이쪽으로 앉아.
응?
이쪽으로 앉아. 해 떠야 돼. <laughs> 꺼내줄게. 어, 장갑 끼고 빨리.
응, 야,
살았다고?
응, 살이 입어봐. 네. 자,
자, 뜹시다 빨리.
응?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. 안, 안 해봐서.
음, 해보자.
맞나? 응? 오빠야, 조졌다. <laughs> 안 되겠다.
자, 이거 댓글님 보더만은 이거 못 뜨면은 내가 뜬다는 그 비밀을 안 거야 지금?
아니,
아, 자기야 지금 아, 이라 될, 이라 될 게 아니다.
아니다, 있어봐. 나 한 번만 딱 해볼게.
<laughs> 안 해도 된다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진짜 한 번만 해볼게.
안 해도 되는데.
아니다. 엄마야.
안 해도 된다니까.
아, 이거 하나만 다 할게. 이거만 다 안 할게. 안 되겠다. 어, 왜 이래? <laughs> 오빠.
다 나와?
응?
다 나와?
응. 그럼 이렇게, 아, 됐다.
다 나와 이제?
어, 이제 다 나와.
음.
많은 차이가 느껴지는데 자기야.
주님 만나러 가세요.
자, 일 차는 충무김밥 남은 거 재활용 볼락초밥이고요. 볼락 해무침. 자, 김치찜 되는 동안에 한잔하자. 해무침부터 쌍남자스럽게. 와, 안 흘렸다. 이 뭐라 이 말 아니에요. 어때 자기? 김밥초밥하고 비슷해?
이게 더 맛있는데.
거짓말.
김밥보다 이게 그냥 맨밥이라서.
다시 만들어봐봐.
응?
다시 만들어봐봐.
이래 해놔야겠다.
그렇게 눕혀서 하는 거야?
세우니까는 이게 자빠진다.
음. 똑바로 세워야지. 안 자빠지게.
어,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게 더? 괜찮아.
응? 아, 놀랬다.
맞지?
음.
김밥보다 이게 훨 나은 것 같은데?
뭐지? 진짜 김밥보다. <laughs> 자, 김치찜이 드디어 됐습니다. 아, 자기 술 없다.
응.
술 따르고.
그래, 나는 안 따라줘. 오빠 니 혼자 따라 먹고.
아, 근데 지금, 지금 카메라 들고 있다.
됐다.
자, 짠하고.
응.
아하. 먹어보자.
뭐야.
이거 집에서 한번 먹어봤어요. 진짜 완전 맛이 대박, 대박입니다. 대박.
밑에 김치도 먹어.
와, 진짜.
하면 안 되는데.
아, 이거 먹다가 지저분한 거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한데, 제가 이거 왜 영상을 찍냐 하면요, 제가 지금까지 밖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일 등이 무늬오징어 튀김이었어요. 네, 오늘 바뀌었습니다. 이게 일 등이에요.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전갱이 김치찜 일 등이에요. 그 레시피는 고등어 조림?
응.
하여튼 뭐 갈치조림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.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진짜 완전히 미쳤습니다. 장난이 아니에요.
Six hours later.
잘 잤습니다.
마 다 했어.
아, 어제 등산도 하고 갯바위도 타고 많이 힘드네요. 어제 저 테트라디 갯바위에서 볼락을 했고요. 어, 볼락 포인트 괜찮았습니다. 어, 배가 오네요. 지금 여기 여자친구가 지금 서 있는 요쪽이 어제 전갱이 대박 포인트였는데 저희한테 고기를 주고 나서도 한 이삼십 마리 더 했답니다, 사장님이. 당금하고 달리 피딩이 긴 것 같아요. 엄청 좋네요. 저기 등대 앞 갯바위도 갈 수 있고요. 소매물도 좋습니다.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.